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고 외치면서 예수를 뒤따라왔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셨는데 그 눈먼 사람들이 그에게 나왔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다. 너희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다짐하셨다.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지역에 퍼뜨렸다. 그들이 떠나간 뒤에 귀신이 들려 말 못하는 한 사람을 사람들이 예수께 데리고 왔다. 귀신이 쫓겨나니 말 못하는 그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다. 무리가 놀라서 말하였다. 이런 것은 이스라엘에서 처음 보는 일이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는 귀신의 두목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에 지쳐서 기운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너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들을 그의 추수밭으로 보내시라고 청하여라. 아멘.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장면이 마태복음 9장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중요한 사역 중 한 가지가 바로 고치시는 사역이죠. 단지 육신의 질병, 아픔을 사라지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질병을 고치심으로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의 주인이 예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눈먼 사람 둘과 말 못하는 한 사람을 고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먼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둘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앞을 못 보는 사람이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님께 나아가기란 쉽지 않을 겁니다. 이리저리 밀침을 당하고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여의치 않을 때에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외치면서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들이 어떻게 왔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우리의 앞 못 보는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묵상했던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전에 바로 26절 말씀에 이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소문입니까? 예수님께서 12년 동안 혈루증을 가진 여인을 고쳐주셨고 그 이어서 바로 12살 된 소녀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 이 기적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소문이 온 땅에 퍼졌습니다. 그 소문을 이 눈먼 사람 둘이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기를 쓰고 달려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이 눈먼 사람들처럼 앞이 가리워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눈앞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지금 예수님 시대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이죠. 눈먼 사람들이 제각기 자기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앞을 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들의 귀가 열려 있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의 소문이 들려올 때에 예수님의 이야기가 그들의 귀에 들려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소문을 따라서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어보시죠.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들의 믿음을 확증하십니다.
마음속으로 믿음을 가지고 행동으로 나왔죠. 그것만 보아도 그들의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굳이 믿음에 대해서 그들의 입으로 시인하게 하십니다. 믿느냐라고 물어보실 때에 그들은 예, 주님이라고 대답합니다. 짧은 대답이지만 이 안에 심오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예, 아멘이죠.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눈을 뜨게 하실 줄 믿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 주님이라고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물어보시고 말씀하실 때에 예, 주님이라고 대답하면 좋겠습니다. Yes 넘어선 아멘이죠. 그리고 주님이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은 청각이 발달하게 되잖아요. 세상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게 되고 그 이야기를 분별하고 나에게 필요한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그 마음이 동하고 행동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입을 열게 하심으로 예, 주님이라고 선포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귀와 눈과 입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이 세 가지 우리의 중요한 감각기관을 깨우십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예수님께 나온 배경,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예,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함으로 그들의 말하는 입을 열게 하시고 또 귀를 열게 하시고 눈을 뜨게 하시죠. 궁극적으로 이제는 그들의 문제였던 눈을 뜨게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어라. 예수님이 여러 번 이 말씀하시죠. 너의 믿음대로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너의 믿음대로 되어라. 우리 안에 이런 믿음이 우리의 삶의 기적을 일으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인생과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믿음 말입니다. 단지 그들은 내 눈을 뜨게 해주실 뿐입니다 라는 믿음을 초월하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그 인생의 주인이라는 믿음 말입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습니다. 눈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거죠. 지금까지 눈이 닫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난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영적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열리는, 영적인 눈이 열리는 기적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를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더 이상 소문내지 말라라고 얘기하죠. 왜 그러셨을까요? 굳이 이 사람들 아니어도 그 기적을 본 사람들이 소문은 다 낼 겁니다. 이미 많은 소문들이 퍼져나갔죠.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지역에 퍼뜨렸습니다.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그들의 눈이 열렸지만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오히려 그들의 입이 열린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눈이 닫혀 있었고 보지 못했지만 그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예, 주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들의 눈이 열린 뒤에는 다시 세상에 나가서 이제 더 큰 게 입이 열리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이 나의 눈을 뜨게 만들었다. 너도 그분에게 나가봐라. 너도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가면 나처럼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입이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로 끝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님께 나와서 그 문제를 해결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해결이 우리의 입을 열게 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의 입을 열고 선포의 입을 열고 감사의 입을 열고 찬양의 입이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눈먼 이 사람들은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입이 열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이런 기적이 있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의 귀가 열려서 들어야 할 말씀을 듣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났을 때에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림으로 그분을 제대로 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만났다면 세상에 나가서 우리의 입이 열려야 됩니다. 주님을 증거하는, 주님을 선포하는, 내 삶을 간증하는 입이 열림으로 주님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축복합니다. 32절 말씀 보면 이제 그 눈먼 사람들은 떠나갔습니다. 이제 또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오는데 귀신 들려 말 못하는 한 사람이 사람들에게 이끌려서 예수님께 나옵니다.
말 못하는 사람, 이제 입이 닫힌 사람입니다. 그 앞에 구절에 보면 입이 열린 사람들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말 못하는 사람, 입이 완전히 닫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귀신 들려서 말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귀신에 의해서, 악한 영에 의해서 완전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말을 하고 싶어도 말문을 막아버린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자발적으로 나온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예수께 데리고 왔다. 여러분, 뭔가 바뀐 것 같지 않습니까? 앞을 못 보는 사람을 사람들이 데려와야 됩니다. 근데 그 앞에 사람들은 누가 데려온 사람들이 없잖아요. 자기들이 나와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오늘 본문의 말씀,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말 못하는 사람, 여러분 말을 못해도 앞을 볼 수 있습니다. 들을 수가 있어요. 자발적으로 예수님께 나올 수 있지만 귀신이 들려서 나오지 못하는 겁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진짜 문제가 뭔지 잘 몰라요. 보지 못하는 것, 듣지 못하는 것, 말하지 못하는 것, 그것도 큰 문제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귀신이 들려서 주님께 나와야 하는 처지임에도 불구하고 나오지 못하는 것. 악한 영들의 지배 아래에 있는 겁니다. 약한 영들이 꽉 잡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 나가면 문제가 해결되고 그의 영이 살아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꽉 쥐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그렇고요. 이 시대에 사람들이 그렇게 귀신의 눌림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뚫고 사람들이 그를 예수님께로 데려왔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귀신의 세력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눌려있는 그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와야 됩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 앞에 귀신이 쫓겨납니다. 말 못하던 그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다. 입이 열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그 병자들, 아픔을 가진 사람들, 고통을 가진 사람들, 예수를 만남으로 그들의 입이 열렸습니다. 생각해 보건대 귀신이 떠나가고 말 못하던 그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다. 얼마나 그동안 억눌렸던 말들을 쏟아내겠습니까? 그러나 그 말들 가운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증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예수를 만나서 귀신이 떠나가고 말을 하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놀라서 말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런 것은 이스라엘에서 처음 보는 일이다. 여기까지죠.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서로 얘기하면서 집에 가서 동네에 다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일이 있었다. 우리의 말이 단지 사실만 말하는 것 아니고 우리의 감정만 말하는 것 아니고 어디까지 나가야 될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까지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찬양이고 그것이 예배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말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무슨 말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이야기하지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연약해서 사실이 아닌 것도 사실처럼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것은 이스라엘에서 처음 보는 일이다, 놀라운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입고 입이 열릴 때에 지혜로운 말, 분별의 말, 영광스러운 말을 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말을 통해서 생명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내 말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어지는 말씀 34절 말씀에 그러나 똑같은 상황과 똑같은 형편을 보는 바리새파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합니까? 그는 귀신의 두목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부정적인 말을 하고 사실과 다른 거짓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의 율법 그리고 자기들의 경험에 꽉 막혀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귀신이 귀신을 쫓아낸다. 귀신의 두목에, 귀신의 대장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 아니냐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똑같이 입이 열리지만 이런 말을 쏟아내는 것이죠. 여러분, 무조건 열린다고 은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입이 열릴 때에 영적인 입, 영적인 은혜가 흘러나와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병고침 받은 이 두 종류의 사람, 눈먼 자들, 말 못하는 자들, 주님을 만난 뒤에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입이 열리는 기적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이어서 35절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이 많은 기적들 행하시면서 사역하신 것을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늘나라 복음을 증거하시는 중요한 사역들을 이렇게 감당하셨다 하면서 마무리하는데, 예수님은 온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회당에서 첫 번째로 가르치시는, 그리고 하늘나라 복음을 선포하시는, 마지막으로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시는 이 세 가지 사역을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이 중요한 세 가지 사역이었어요. 가르침과 선포와 병고침. 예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신 이유는 천국 복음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친 것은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목자 없는 양처럼 이리저리 헤매고 있는 그들의 심정을 보시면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마음을 품고 나와 함께 이 사역에 동참할 일꾼을 부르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구나 하면서 이 가르치고 선포하고 고쳐주는 사역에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제 발로 예수님을 따라오는 사람도 있지만 귀신에 눌려서 예수님께 나오지 못한 사람들 데리고 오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뒤에는 입이 열려서 온 세방에 나가서 예수에 대해서 증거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추수할 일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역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가르침과 선포와 병고침의 사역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이 이 땅 가운데 증거되는데, 우리 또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입이 열림으로, 우리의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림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주님의 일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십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 주님 나의 귀를 열어 주옵소서. 들어야 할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눈이 열리기 원합니다. 주님을 앞에 두고도 눈이 닫혀있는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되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가르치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내 입이 열리기 원합니다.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말을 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주님께서 이 땅에서 가르치고 선포하고 고쳐주시는 사역을 하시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에게도 전하기 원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나와 함께 추수할 것들은 많은데 일꾼이 적구나 하시면서 일꾼을 부르시는데, 주님 제가 추수할 일꾼 되기 원합니다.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가르치고 선포하고 고쳐주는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선포하고 주님이 필요한 자들이 주님의 전에 나올 때에 예수님을 만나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간절히 소리내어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만난 많은 사람들 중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눈먼 사람 둘이 예수님께 나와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손길을 구할 때에 주님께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서 간구하고 부르실 때에 주여 우리의 영의 귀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들어야 할 이야기를 듣게 하여 주시고 들어야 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들어야 할 이야기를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반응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나아가고 순종하는 종이 되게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영의 눈을 만져주셔서 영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많은 좋은 것들에 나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바라보아야 할 곳과 내가 쳐다보아야 할 곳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가르치고 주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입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적인 말들과 부정적인 말들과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생각과 이치와 이성에 사로잡혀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지 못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버지여 선포의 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을 주관하여 주셔서 은혜로운 말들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말들이 쏟아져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선포하며 주님을 드러내는 말들을 쏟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모든 공동체 지체 성도들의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입을 열어주시옵소서. 영적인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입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하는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수많은 심령들이 있습니다. 악한 영들의 공격과 궤계와 억눌림에 주님의 전에 나오지 못하고 주님께로 나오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가 주님의 일꾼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오셔서 가르치며 선포하며 고쳐주시는 사역들을 감당하였습니다. 주님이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목자의 심령을 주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복음이 필요하며 주님의 치유가 필요하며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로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귀신의 억눌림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 악한 영들의 궤계에 눌려있는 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주여 사역자들 주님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을 주님의 일꾼 삼아 주시옵소서. 실수할 것은 많은데 이끌렸다 가슴 아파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에 나아가서 주의 복음을 선포하며 천국 복음을 가르치며 각종 병든 자들을 치유하며 고치는 사역들을 감당하게 하시되 주여 우리들 또한 주님과 함께 이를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에 수많은 심령들이 그 가르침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할 때에 천국 복음이 선포된 그곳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귀신이 떠나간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엉들던 자들이 자유함을 누리고 해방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병고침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질병과 병마와 아픔과 고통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유 사역과 주님의 고치심의 사역들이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픔과 고통과 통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의 문제를 가지고 있고 질병의 문제, 육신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 주의 복음 앞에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주님 우리 교회를 부르셨사오니 주의 우리 목장이 우리 연합교회 공동체가 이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심으로 주의 복음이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감으로 병고침 역사가 일어남으로 영혼구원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주여 우리 연합교회가 우리 목장이 그렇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많은 영혼들을 품어주게 하여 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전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서 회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지금도 아픔 가운데 흑암 가운데 있는 수많은 심령들 주여 영의 눈이 열려야 할 사람들이 오게 하여 주시고 영의 귀가 열려야 할 사람들이 찾아오게 하여 주시고 영의 입이 열려야 할 사람들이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하나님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말하는 모든 상황 가운데 말하는 그 모든 대상들이 우리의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치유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고.